안녕하세요. 윤쌤 다락방의 윤쌤입니다. <laughs> 태풍이 지나갔네요. <laughs> 자, 지난번에 <clears throat> 각, 난, 모음의 받침 글씨를 들어갔어요. 오늘은 이어서 다의 디귿 그리고 라의 리을 이런 식으로 그 자음을 바로 받침으로 이어서 쓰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다 다시 되겠죠? 다 이런 식으로 보이신가요? 닷. 이제 여기 받침이 있을 때는 모음을 좀 올려줘야겠죠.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<laughs> 지금 이 모음이 너무 기니까 <laughs> 받침이 닿아가지고 약간 무슨 글씨인지 모르게 돼버렸네. 그래서 이렇게 써야겠죠. 제가 밑에 다시 한번 써볼게요. 다에 이 받침이 조금만 더 작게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. 다 훨씬 더 읽기가 편해졌어요. 여기 공간이 더 넓어졌죠. 여기 공간 활용이. 그 다음에 이 닷을 공간이 여기 작을 때는 또 이렇게 써보기도 해요. 자, 제가 써볼게요. 자, 이렇게 보이신가요? 가늘게 공간을 많이 차지할 때는 이렇게 가늘게 써주셔도 읽는 데는 아무 무리가 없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이런 식으로. <laughs> 제가 다시 한번 닷 이렇게 가늘게 써주세요. 그냥 공간이 작을 때는 이렇게 가늘게 써주셔도 돼요. 그 다음에 라, 랄이죠. 리을에 자음을 붙이니까 랄이 되겠죠. 랄.
자, 여기서는 여기 윗선에 가깝게 대주시고, 여기도 공간이 이렇게 넓지 않을 때는 가늘게 그냥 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랄. 그 다음에 마, 마. 자, 마에는 무엇을 붙이죠? 미음을 붙여야겠죠? 미음. 자, 니은을 먼저 써주시고 그 다음에 기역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맘. 그 다음에 밥. 바에는 비읍을 붙여서 밥이 되겠죠? 밥. 밥. 자, 여기도 니은. 여기 뭔가 이 자음이 닿으면 정말 무슨 글씨인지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닿지 않게 될 수 있으면 살짝 공간을 남겨주셔도 돼요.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두껍게 막아버리면 이게 좀 답답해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두껍게 하시지 말고 이렇게 가늘게 해주세요. 밥. 그 다음에 삽. 사에 시옷 받침. 자, 여기까지 다 깨주세요. 이렇게 시원시원하게. 사. 그 다음에 아에 이응, 앙, 이렇게 되겠죠? 앙, 이런 식으로요. 자, 그러면 이어서 제가 계속 따라서 한번 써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주위에 있는 도구를 가지고 아무 도구도 괜찮아요. 꼭 사각촉이 아니어도 되거든요. 도구를 가져오셔서 저와 함께 따라서 한번 써보세요. 그러면 정말 많은 도움이, 글씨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날 이렇게 가늘게, 공간이 작으니까 여기를 나는 굳이 두껍게 하고 싶다 하면 이 가운데를 두껍게 하셔도 돼요. 가운데 랄, 다시 한번 랄. 낮에는 매미가 엄청 울어대더니 <laughs> 제가 지금 밤에 이 수업을 하니까 풀벌레 소리들이 또 어마어마하게 우네요. <laughs> 저는 풀벌레 소리가 한두 종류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지금 너무 주위가 고요하다 보니 풀벌레 소리가 상당히 많은데요.
마치 그 다른 종의 벌레들이 합창을 하는 것 같아요. 합창. 소리가 다 달라요. 사람이 다르듯이 이 풀벌레 소리도 너무나 다 다르네. 오늘 처음 알았네요. <laughs> 관심 있게 안 듣다가 지금 이걸 수업을 좀 조용할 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되게 크게 들리는데요. 저 소리 지금 뭐라고 하는지 내가 알아들어야 되는데 <laughs> 지금 뭔가 저에게 말을 거는 것 같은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. 맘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 공간 확보 보이신가요? 여기가 이렇게 닿을 수도 있어요. 닿을 수도 있긴 한데 좀 답답해 보일 수가 있으니까 받침이 있을 때는 공간을 이렇게 열어둡시다. 맘, 맘, 맘. 니은을 쓰시고 기역을 이렇게 이어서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밥, 밥, 밥. 다시 한번. 자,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죠. 아, 지루하게 왜 저렇게 반복을 하는 거야 <laughs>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이 반복 속에 많은 능력이 있습니다. 반복이 중요할 뿐만 아니라 모든 운동선수들도 반복을 통해서 그 자신들이 목표하는 바를 이루잖아요. 뭐든지 반복을 해야 돼요. 반복. 그런데 제가 한 번만 이렇게 써드리면 여러분들도 꼭 한 번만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 번 같이 연습을 해드리는 거예요. 삿, 삿. 그러니까 다소 지루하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그냥 따라서 하시고, 아, 나는 다 아는 건데 하시는 분들은 그냥 쭉 넘겨서 보셔도 돼요. 삿, 그 다음에 앙, 앙, 태풍이 피해가 크지 않아서 너무 다행이에요. 우리나라에 그냥 그렇게 많은 피해를 주지 않고 또 다른 곳으로 꺾었다고 하네요. 감사하게도. <laughs> 앙, 앙. 자, 이응을 이렇게 한 번에 쓰셔도 돼요. 두 번에, 큰 이응은 두 번에 나눠서 써도 되는데 작은 이응은 이렇게 한 번에 나눠서 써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보이신가요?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요. 자, 그러면 이어서 제가 바로 줄을 쳐놨습니다. <laughs> 앙이니까. 자, 지읒이죠? 지읒. 자, 자, 쭉 늘려서, 자, 잣이 되겠죠? 잣. 잣. 여기도 그냥 이렇게 가늘게 쓰셔도 돼요. 자, 다시 한번 써볼까요? 자, 여기 위에 윗선을 이렇게 붙여주시고, 오, 붙어버렸네. 이렇게 붙으면 안 된다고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받침을 굳이 이렇게 두껍게 하시지 않아도 돼요. 이렇게 가늘게 하셔도 됩니다. 자, 이게 칸이 생각보다 크지 않네요. 아, 참, 이 용지는 제가 지난번에 A3 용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A3가 아니라 B4 용지더라고요. B4. 참고하시라고. <laughs> A3가 아니라 B4 용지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찻. 항상 꼭지점은 두 번째. 찻, 찻. 여기도 이렇게 가늘게 보이신가요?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. 자, 주위에 아무 종이나 가지고 오세요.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따라서 한번 써보세요. 뭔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쓸 때 사람은 할 일이 생각이 나요. <laughs> 할 일이. 누군가 그러대요? 그러더라고요. 뭔가 해야 될 일을 찾지 못할 때 해야 될 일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하기가 싫고 할 것이 없을 때 단순한 일을 하라고 그러더라고요. 글씨가 단순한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그리고 청소. 자기 주변에 대청소를 말하는 게 아니라 뭘 정리를 해본다든지 한 장소를 계속 닦아본다든지 하면 할 일이 생각이 난대요. 그런 말을 들었어요. 어디선가. 자, 차, 카, 카, 카는 기역을 먼저 쓰신 다음에 가운데 받침이 있기 때문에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요. 카, 칵, 칵 하게 되겠죠. 칵, 칵. 자, 위에를 이렇게 두껍게 해버리면 이 아래 선하고 메꿔져 버리니까 또 답답해 보이니까 하나하나 두 개 다 가늘게 하셔도 돼요. 자, 제가 두 개 다 가늘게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둘 다 가늘게 하셔도 됩니다. 칵, 그 다음에 파인가요? 파, 팥, 팥. 뒷선을 좀 작게 해주시고 팥. 자, 여기도 그냥 가늘게 들어갈게요. 이런 식으로. 팥빙수 할 때 팥, 팥. 그 다음에 하이죠? 하. 근데 하의 히읗이 한글에 있나? 일단 있든 없든 그냥 한번 써볼게요. 핫. 그냥 작으니까 한 번에 핫. 여기 하나가 남는데 이 하나 남는 것은 제가 그냥 빵으로 해볼게요. 빵. 빵. 큰 비읍을 쓰시고 이렇게 큰 비읍에 십자 모양을 하시고 빵. 먹는 빵.
이렇게 보이신가요? 이런 식으로. 자, 다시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팥빙수 할 때 팥, 직선은 좀 짧게 해주시고, 팥. 팥빙수 올해 많이 드셨나요? <laughs> 팥빙수, 팥. 너무 더워서 올해는 정말, 저는 올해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찐 것인지 얼굴이 부은 것인지 <laughs> 좀 얼굴이 사람들이 많이 살이 좀 예전보다 좀 좋아졌다고 하는 걸 보니까 살이 찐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생각해도 물을 너무나 많이 마셨어요. <laughs> 제가 땀이 많고 더위를 많이 타서 빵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칵 따라서 해볼게요. 칵, 칵, 그 다음에 팥, 팥. 윤샘 다락방을 치시면, 유튜브에 윤샘 다락방을 치시면 제가 올린 수업 내용들이 한눈에 볼 수 있게 쫙 나옵니다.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윤샘 다락방을 치시면 다 나올 거예요. 참고하시고 또 보고 좀 좋으셨던 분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 아래 빨갛게 써진 부분이 있어요. 빵. 자, 이렇게. 자, 다시 한번 칵, 칵. 지금 저희 주변에, 아니 저희 집에 고양이 두 마리가 있는데 아까 제 책상에 올라와서 계속 어슬렁거리다가 지금 저한테 쫓겨났어요. <laughs> 쫓겨났다기보다는 너무 왔다 갔다 해서 지금 문을 닫았더니 문 바로 <laughs> 밖에 앉아 있습니다. 지금 고양이하고 여자는 닮은 데가 많다고 그러네요. 저희 어느 작가가 그러던데. 네. 자기가 원하기 전에 절대 오지 않아요. <laughs> 먼저 상대방이 부르면 오지 않아요. 자기가 원할 때만 와요. <laughs> 그리고 자기 꾸미는 걸 엄청 좋아하고 수시로 잠도 많고.
여자와 비슷한 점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봐도. 그리고 또 자존심이 얼마나 센지. <laughs> 하지 말란 것도 안 해요. 강아지들은 하지 말라고 해도 막 이렇게 달려들고 그러는데 우리 고양이들은 안 돼 이렇게 몇 번 이 주의를 주면 안 하더라고요. 절대 오지도 않고 거기는 가면 안 되는지 딱 알더라고요. 그래서 어우, 얘네들 사람이야? 가끔 깜짝깜짝 놀래요. 너무 말귀를 잘 알아들어서. <laughs> 빵. 자, 여기까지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받침 글씨까지 이제 모두 마쳤네요. 오늘 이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바로 단어 예를 들어서 몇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수업은 오늘 모음의 받침 다는 것까지. 오늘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. 안녕.